여러분, 오늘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 아마 열심히 사셨을 겁니다. 요즘 일본 경기도 어려운데 정말 직장생활 또 가게 하시는 분들, 우리 학생들 아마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았을 거예요. 네, 귀한 겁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가고 있는 내 인생의 방향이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인지 바로 가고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합니다. 오늘 공미양 집사님이 영성일기 시간에 잠깐 나눠주셨어요. 우리 지난주에 우리 교회 우리 한 성도 가정에 슬픈 일이 있었어요. 상을 당했고요. 또 우리 공집사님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의 아버님도 상을 당했던 얘기 잠깐 나눴습니다. 다른 사람 얘기인가요? 아니죠. 언젠가는 나의 얘기도 됩니다. 그날을 준비해야죠. 어떻게 준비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명예를 자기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명예하면 혹시 여러분, 나랑은 별로 상관없는 얘기겠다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연예인들로 말하면 인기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명예가 내 삶의 목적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명예는 다른 말로 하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은 다 있어요. 이건 본능이에요. 그렇죠? 누구나 다 인정받기를 원해요. 근데 중요한 건 누구의 인정을 받기를 원하느냐예요. 여러분, 내가 사람의 인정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사람 따라 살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지만 10명이 다 모이면 10명의 마음이 다 달라요. 이게 문제예요. 자, 10명이 모이면 10명의 마음이 같으면 10명의 마음 만족시켜 줄 수 있잖아요. 10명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10명의 마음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만족시켜야 되고 이 사람에게도 칭찬받아야 되고 이 사람에게도 인정받아야 되고 인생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요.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는 한 사람도 만족 못 시켜줍니다. 사람의 마음이 아침이 다르고 저녁이 다르잖아요. 한 사람의 마음도 얼마나 자주 변하는지 몰라요. 어떻게 그 마음을 우리가 만족시켜줘요. 그래서 사람의 인정을 원하고 사람의 만족을 원하는 인생은요, 피곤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정받아야 될 분은 한 분이에요. 누구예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인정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에요. 사람의 인정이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거예요. 그럼 누구만 바라보게 돼요? 주님 한 분만 바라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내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과연 하나님은 내가 일주일 동안 살았던 것을 인정해 주실까? 나는 일주일 동안 피땀 흘려 열심히 살긴 살았는데 내가 일주일 동안의 삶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여러분, 한 번쯤 생각해 보셨나요? 내가 2012년 한 해 동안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살았던 인생을 정말 하나님도 기뻐해 주시고 인정해 주실까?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 정말 나는 누구의 인정을 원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인정보다 사람의 인정을 더 받길 원했던 사람이 있어요. 결국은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하고 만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사울왕이에요. 여러분, 사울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이 책망하세요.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그렇죠. 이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을 전하고 이제 사울왕을 떠나가려고 해요. 그때 사울왕이 사무엘 선지자를 붙잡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회개하려고 붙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주세요. 제가 범죄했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요. 다시 한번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를 붙잡았던 게 아니라 이유가 있었어요. 우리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사무엘상 15장 30절 말씀입니다. 네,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30절입니다. 죄송합니다. 30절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그 앞에 잠깐 보세요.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를 왜 붙잡았어요? 이유가 뭐예요? 네, 나를 높여달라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 그냥 가면 안 됩니다. 당신 이렇게 그냥 가면 이스라엘 백성과 장로들이 저 무시합니다. 제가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왕의 체면이 있죠. 저의 체면이 있죠. 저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보다 이 백성들에게 버림받는 게 저는 더 무섭습니다. 저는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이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게 저는 더 중요합니다.
제 체면 좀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를 붙잡았어요. 만약에 이때 사울왕이요 회개했다면 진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 때문에 슬피 울며 회개했다면 어쩌면 하나님이 기회를 더 주셨을지도 몰라요. 근데 사울왕은 하나님이 목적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에게 좋은 왕, 칭찬받는 왕, 인정받는 왕 되고 싶었어요. 그게 무슨 잘못이겠어요? 좋은 왕 되고 백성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왕 되는 게 무슨 잘못이겠어요? 근데 사울왕의 문제는 이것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했어요. 하나님의 인정보다 사람의 인정이 더 중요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는가가 아니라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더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버려도 백성만 나 안 버리면 돼. 결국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의 인생은 비참하게 끝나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사람을 만족시켜주고 사람에게 칭찬받아도요, 사람이 우리를 책임져 줄 줄 아세요? 천만에요. 절대 책임져 줄 수 없어요. 책임져 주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우리에겐 그런 능력이 없어요. 유치원에서 소꿉장난을 합니다. 남자아이, 여자아이가 소꿉장난을 하는데 이제 어떤 소꿉장난, 엄마 아빠 소꿉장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소꿉장난 하다가 이 남자아이가 여자아이 손을 슬며시 잡는 겁니다. 엉큼하게. 그랬더니 이 여자아이가 싹 보더니 자기 나 책임져 줄 수 있어? 그럼 내가 책임져 주지. 여러분 그 모습은 웃기죠? 아니 5살째 지 앞길도 못 걸어가고 똥오줌 못 가리는 게 무슨 뭐 다른 사람을 책임져 줍니까? 웃기죠? 근데 우리가 그러고 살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어요? 네, 그런 마음은 있어요, 우리 안에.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저는 정말 제 아내를 책임져 주고 싶고, 정말 제 자녀들을 책임져 주고 싶고, 저는 정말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고 싶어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주님, 저는 정말 우리 가정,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지만 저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전능하시잖아요. 주님, 지켜주세요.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럼 누구에게 잘 보여야 돼요? 누구에게 잘 보여야 돼요? 주님께 잘 보여야죠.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주님께 잘 보입시다.
다시 우리 옆에 사람 손을 꼭 잡고 주님께 점수 땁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받는 인생 사시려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뭔가. 어떤 사람은요, 육신의 쾌락이 인생의 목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육신의 쾌락하면 여러분 성적인 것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사실은 물론 일부분이지만 육신의 쾌락은 그거보다 훨씬 더 넓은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아무 불편함 없이 어떤 고생도 없이 그저 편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 여러분, 사실은 이 마음이요, 육신을 따라 사는 마음, 육신의 편안함이 목적이 된 인생입니다. 여러분, 제가 성도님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인생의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란 말 쓰지 않더라도 인생의 소원이 뭐예요? 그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인생의 소원 목적이요? 저는 뭐 큰 거 바라지도 않아요. 저는 욕심이 없어요. 그래서 소원이 있다면 지금처럼 아프지 않고 직장생활 잘하다가 아무 사고 없이 퇴직하고, 그러면서 퇴직한 다음에 연금 받아서 아내와 함께 평소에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뭐 그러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라서 뭐 꼭 의사나 뭐 변호사 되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하고 좋은 사람 만나서 그저 행복하게 오손도손 살면 뭐 그거면 되죠. 참 소박하죠? 아마 여러분 이 얘기 듣고 어머머 목사님 어쩌면 제가 원하는 거랑 그 똑같은 걸 말씀하세요. 저도요 다른 거 안 바래요. 저도 바로 그런 거 원해요. 혹시 여러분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이런 사람은 뭐 큰 돈 벌려고 인생에 모험하지도 않아요. 뭐 사람들 인정받으려고 뭐 명예 얻으려고 몸부림치지도 않아요. 어떻게 보면 참 소박하죠? 근데 속고 있는 거예요. 그건 인생의 목적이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인생의 목적이에요? 그냥 사는 거죠. 그죠? 그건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있어요. 물론 자기가 결정한 건 없어요. 아, 나 이제부터는 육신의 편안함을 살 거야. 그렇게 결정한 적은 없지만 사실 내가 인생을 사는 이유를 잘 보면 그거예요. 그저 어려움 없이 건강하게 편안하게 큰 문제 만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 과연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실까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생명 주신 게 그저 건강하게 병 걸리지 않고 아무 문제 없이 편안하게 살다가 그냥 하늘나라에 가는 것, 그거 하나만 가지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열려야 돼요. 그렇게 사는 인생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우리가 다 그렇게 인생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생명 버리신 목적은 그게 아니에요. 그럼 목사님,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뭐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인생의 목적이 뭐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앞으로 5주 동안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 우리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5주 동안 말씀을 나눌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이 다 아는 말씀이에요. 제가 여러 번 설교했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고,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 나누는 것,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고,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는 매일매일의 경건한 삶이 인생의 목적이고, 섬기는 것, 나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고, 예수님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것, 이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런데 내가 알고 있는 것과요, 그렇게 사는 것은 달라요. 부뚜막의 소금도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집어넣어야 짜요. 내가 소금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집어넣지 않으면 짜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진리를 알고 있어도 그 진리대로 살지 않으면 그 진리는 나를 변화시킬 수 없어요. 여러분, 결국요, 뭐 돈이 인생의 목적이 됐던, 명예가 되었던, 육신의 편안함이 목적이 아니면 뭐 다른 그 무엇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었던, 결국은 이 모든 목적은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나를 위해 사는 인생의 마지막은요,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니라고 끝나요. 여러분, 지구상에 살았던 사람 중에 가장 부귀영화를 누리고 가장 권력을 누리고 육신의 즐거움도 누리고 산 사람을 뽑으라면 그 중에 한 사람은 솔로몬 왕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솔로몬 왕은요, 그 부귀영화가 극에 달했어요. 솔로몬 시대는 예루살렘에 은을 돌처럼 여겼다 그랬어요. 얼마나 부유했는지. 지혜가 대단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왕의 지혜를 들으려고 왔어요. 아내가 700명이나 됐어요. 아내 이름 외웠을까 몰라. 이름도 못 외웠을 것 같아요. 어디서 본 여자 같은데 어디서 봤지? 어휴, <laughs> 내 505번째 아내구나. 뭐 이렇게 됐겠죠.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 고난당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솔로몬이 병에 걸렸다는 얘기도 없어요. 솔로몬은 무병장수했거든요. 근데 솔로몬이 인생에 목적을 놓쳤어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왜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부귀 영화 명예와 힘을 허락하셨는지 목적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솔로몬이 마지막에 인생에 뭐라고 고백하는 줄 아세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이거였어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인생의 목적을 놓치고 나면 우리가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편안하게 살아도 마지막에 어떻게 얘기하는 줄 아세요? 내가 인생 헛살았다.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생하며 살았나? 내가 인생 헛살았다. 이러고 끝나요. 반면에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생하신 분이 있어요. 짧은 인생을 사시면서 고생하시고 온갖 조롱과 핍박당하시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 계세요. 누구예요? 우리 주님이세요. 근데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뭐라고 얘기하셨는지 아세요? 내가 다 이루었다. 전혀 달라요. 사람이 볼 때는 고생하고 멸시천대받고 33살의 짧은 인생의 마지막에 십자가에 죽는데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다 이루었대요. 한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 다 가진 사람이에요. 무병장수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죽을 때 마지막 순간에 헛되고 헛되다 그랬고요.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내가 모든 것 다 이루었다. 우리 예수님보다 행복하신 분은 없어요. 우리 예수님보다 기쁘게 사셨던 분은 없어요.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가장 행복하고 기쁘신 분이에요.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에요. 왜요? 나를 위해 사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위해 살았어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았어요. 거기에요, 참된 기쁨과 평강이 있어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나를 위해 살면 행복할 것 같지요? 나를 위해 모으고 내 육신을 위해, 나를 위해, 내 가정 위해, 내 무엇을 위해 살면 행복할 것 같지만 절대 안 그래요. 그럼 마지막에 헛되다니까요. 그러나 많은 사람을 위해 살면, 주님을 위해 살면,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면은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이 길이라 할지라도 나는 다 이루었다라는 기쁨과 만족의 인생을 살아요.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 앞에 말씀 보십시오. 여러분, 자, 저를 보세요. 우리 다음 주부터 성경이 말씀하는 우리 인생의 목적을 5주간에 걸쳐서 말씀을 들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확인할 게 있어요. 중요한 게. 그게 뭐냐면 여러분이 정말 내 인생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천국 백성이 되었다. 라는 여러분이 확신이 있나, 이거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 확신이 없는 사람은요, 인생의 목적을 들으면서 아, 꼭 그렇게 살아야 되나? 아이, 꼭 뭐 예배가 그렇게 중요하나? 아이, 그렇게 예수님 닮아가요. 뭐 기도생활, 말씀생활 이렇게 중요하나? 아니, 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내가 뭐 다른 사람 섬겨야 되나? 아니, 전도도 좋지만 내가 이렇게 살기 힘든데 무슨 전도야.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분명한 복음이 없으면, 예수님이 나를 살리시고 나를 천국 백성 삼으셨다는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목적을 들으면서 계속 흔들릴 거예요. 계속 갈등할 겁니다. 꼭 이렇게 살아야 되나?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예수 믿는 거 좋지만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계속 갈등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게 분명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가 죄사함 받은 게 분명하고, 예수님으로 내가 천국 백성 된 게 분명하다면, 여러분이 이 확신이 있다면 그 다음에는요, 인생의 목적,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건 당연해요. 그건 갈등할 게 아니에요. 당연하지. 왜? 예수님이 나를 죽으셨으니까, 날 구원하셨으니까, 나를 천국 백성 삼으셨으니까. 맞아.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건 당연하지. 맞아, 당연하지. 맞아, 그렇게 살아야지. 아멘이 돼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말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주님의 십자가로 내가 죄사함 받았고, 주님 때문에 내가 천국 백성 되었다는 확신이 없으면 여러분이 계속 갈등할 겁니다. 꼭 이렇게 살아야 되나? 예수 믿는 건 좋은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혹시 여러분 중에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천국의 영원한 삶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아직까지 여러분 마음 안에 꼭 이렇게까지 예수 믿어야 되나? 이렇게까지 헌신해야 되나? 나도 힘들고 나도 어려운데 꼭 이렇게까지 신앙생활 해야 되나? 혹시 여러분 안에 아직도 갈등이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잘 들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 믿는지.
진짜 복음을 믿는지, 진짜 천국을 믿는지 오늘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게 분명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생의 목적을 아무리 들어도 계속 갈등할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알수록 더 힘들어져요. 아휴, 한숨만 나와요. 또 이렇게 살아야 돼? 어휴, 이렇게 살아야 돼? 어휴, 이렇게 살아야 돼? 한숨만 늘어요. 복음이 분명하지 않으면. 그러나 이게 분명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분명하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내가 죄사함 받고 구원 얻은 게 분명하고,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 된 게 분명하다면 아멘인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어쩌면 지금도 여러분 안에는 갈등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못 사는 게 아니에요. 알아요. 그런데 여전히 세상 미련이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몰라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서 이것 택할까 저것 택할까 계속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문제인 거예요.
自分の身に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살까, 나의 목적을 위해 살까 계속 고민하는 겁니다. 이게 분명하지 않은 거예요. 복음이 분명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말씀 나누기 전에 이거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나? 나는 정말 천국을 발견한 사람인가? 마태복음 13장 여러분 보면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세요. 거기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요, 한 사람이 밭을 갈다가 보배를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큰 땅 지주들은 다 도시에 살았어요. 편안한 곳에. 그러니까 자기 땅은 뭐예요? 소작농에게 붙이는 거죠. 자, 이 소작농이 밭을 갈다가 보배를 발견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당연히 그 밭을 사야죠. 사기 전에는 자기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농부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제가 물어볼게요. 자, 그 보화를 발견한 순간에 농부가 갈등했을까요? 이 밭을 사야 될까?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갈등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니, 이렇게 어려운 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왜? 자, 이 밭에 있는 보배를 발견한 순간에 이 밭을 살까 말까 갈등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갈등할 필요가 어디 있어요? 고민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자, 이 밭을 사기 위해서 자기의 전재산 팔아야 되잖아. 처분해야 되잖아. 처분하면서 아까워가지고 처분해야 돼 말아야 돼 그랬을까요? 팔면서 아까워 막 눈물 흘리면서 안타까워하면서 팔았을까요?
波を流しながらあしたのところに
아니죠. 너무 좋아가지고 휘파람 불면서 너무 기뻐가지고.
あまりにも喜しながらまた
여러분 그 모습이 상상이 가시죠?
喜んで踊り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발견했다면, 정말 천국을 발견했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은 갈등할 게 아니에요.
私たち
고민할 것도 아니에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발견하고 천국을 발견했다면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에 내 시간과 내 재능과 내 모든 것을 투자하는 것은 고민하고 갈등할 거리도 안 되는 거예요.
そういうもの
꼭 이렇게까지 예수 믿어야 되나, 이제 그런 게 사라져요. 이렇게 예수 믿어야지. 그럼 내가 보배를 발견했는데. 그럼 이렇게 당연히 예수 믿어야지. 내가 진짜를 발견했는데. 그럼 이렇게 예수 믿어야지. 내가 영원한 천국을 발견했는데. 고민하고 갈등할 게 없어요. 당연해요. 여러분 안에 그게 있는지 오늘 확인하셔야 돼요.
人のことがいなくなったことが
여러분 안에 지금 그게 있는지 지금 확인해 보셔야 돼요.
いなくなったら
여러분 그냥 교회 왔다가 예배 드리고 그냥 가는 걸로 절대 만족하지 마세요.
その場に
언제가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와요.
女のところに
우리 마태복음 13장 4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50절 같이 읽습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우리 앞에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마지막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죠? 마지막 있어요. 그 앞에 말씀. 네.
前の話の中で本ある
마지막이 있죠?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저도 보여요. 우리 다 보이죠? 이게 안 보이는 건 이거 심각한 거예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당연히 보여요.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자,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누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의인 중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 하신다? 나누신다. 그게 진짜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다 같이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죠? 그러나 마지막 그 순간이 되면 하나님이 나누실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산 사람과 나를 위해 산 사람과 나누실 거예요. 여러분 그게 딱 보이고 나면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살아야 될지 답이 나와요. 갈등할 게 없어요. 고민할 게 없어요. 마지막이 보이는데요. 마지막이 보이는데 갈등하고 고민할 게 어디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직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나의 뜻대로 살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는 알아요, 그런데요 하면서 세상 미련 버리지 못했다면 아직도 예수님 발견한 게 아니에요. 아직도 천국 발견한 사람 아니에요.
を見つけていないのですね。
오늘 먼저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まず、それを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어요.
一つがありますね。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는 것은 힘든 길, 좁은 길, 험한 길이에요.
生きる苦しい道、狭い道で険しい道です
그러나 중요한 건 그 길에 놀라운 주의 영광이 있습니다.
でもそれのあります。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어떻게 됩니까?
一つのが、これがすぐのそれが神というか100 倍そのまま そのいるならば、そのまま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어요. 한 알 그대로 있으면 그냥 거기서 끝나요. 썩기 위해서는 희생하지요.
そのままですね。
그러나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すぐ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내 삶을 희생하는 건 없어지는 삶이 아니에요.
自分の人生を
30배, 60배, 100배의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삶이 됩니다.
100倍のその
결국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神様
내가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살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내 목적 따라 살 것인가.
神様目的を選択することができます。
아직도 둘 사이에 갈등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 말씀 듣고 해결하셔야 돼요.
それを解決選択すること。
해결하셔야 돼요. 주님, 나는 예수님을 발견했습니다. 영원한 하늘나라를 발견했습니다. 그 나라를 위해 이제부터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